제하 튜브.
예!
어, 그럼 되잖아. 삼촌 이제 빌려주고.
오천 원에 하나 더 빌렸어. 아줌마가 깎아주더라. 으.
무서워요.
여기 바닷가 어때요?
좋아요.
안 추워요? 황후 이모 좀 봐보세요. 황후 이모. 황후 이모 봐보세요. 열방 중입니다. 우리 제하 이쪽으로 와보세요. 헤엄쳐서. 우, 잘하네.
엄마 점점점 무섭잖아.
어, 깊이 와야지. 튜브로. 엄마 가슴까지 와. 제하야. 물이 엄청 깊은 것 같아.
엄마, 엄마.
너 튜브 타서 안 빠져. 어? 우와. 어, 시원해. 우와. 에스모. <laughs> 에스모 어떻게 가? 어, 어디로 가? 바로 헤엄쳐 이제. 아니, 에스모 너무 묻혔어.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제하 씨
어? 깊어, 여기.
나 언니 못 내릴 것 같아.
여기서 내리면 안 되지. 저기로 가. <laughs>
대하자, 애중공 간다.
슈, 슈. 뭐 짜. 바닷물을 짜요, 원래. 엄청 깊으지. 튜브 타면 안 빠져. 어?
무서워. 그냥 떠내려갈까봐 그래. 엄마!
<laughs> 빠밤. 헉! 상어가 나타났어. 빠밤. 저거 봐! 상어가 나타났어! 저기 꼬리를 본 것 같은데, 상어 꼬리를. 저기에서 빠밤.
무서워.
빠밤.
무서워.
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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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무서워.
여기 여섯 시에 문 닫은대.
왜요?
여기 이제 여섯 시면은 밤에 들어가면 안 되나 봐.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어떤 기분이에요?
좋은 기분.
할머니 구해줘. 제하 할머니 구해줘. 할머니 구해주러 가. 빨리 할머니 손 잡아. 빨리 할머니 손 잡아줘. 빨리 잡아줘. 잡아줘.
고마워. 제하야, 우리 제하 고마워요.
꼭 잡아. 할머니 꼭 잡아야 돼.
나 좀 데리고 나가줘.
가자. 가자.
우와.
가자.
어?
가자. 할머니 손 꼭 잡아.
어, 제하, 제하가 구해줘. 얼른 잡아, 얼른.
됐어. 구했어. 할머니 구했어.
짜짜짜짜짜. 엄마 바다에서 나온 미역.
그거 뭐예요?
미역.
제하 뭘 잡은 거야?
미역.
미역을 잡았어요?
손처럼 마무리해주면
예. 예.
잡아라.
예. 예.
두꺼비 집 진짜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손 이렇게 해봐. 손 이렇게 해봐. 하나만, 하나만. 그렇지. 두꺼봐, 두꺼봐. 전집 두께 세집 다오. 어, 그래, 그래. 두꺼봐, 두꺼. 어, 몇 배? 해봐. 에이, 무너질까요? 안 무너질까요? 응? 무너질 것 같아? 어쩔까? 무너지면 어쩔까? 나는 몰라, 이제. 와, 무너진다, 무너진다, 무너진다. 무너질까? 할아버지 무너질 것 같아. 어쩔까? 자자자자자자자자. 아, 무너져 버렸다.
이렇게 이렇게
가갖고, 그래, 그래, 그래. 머리 좋아요. 랄랄랄랄 해봐. 그래. 그래. 두꺼봐, 두꺼봐 해야 돼.
이렇게 하고 하고 빼고 그 다음에 야구 하고 하고 하고
그렇지, 그렇지. 왜 빼버리면 안 되지. 두꺼비 사진 못 주네. 걔 봐봐요. 걔 있어, 없어?
제가 손에 올려봐.
손에 한번 올려봐. 도망가버려, 도망가버려요. 예, 도망가버리지? 도망가버려. 꺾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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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개, 개.
밖으로 나갈래.
개, 개. 개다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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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, 개, 개.
밖으로 나갈래.
개요. 우와, 한 마리 살려줬어. 이게 개입니다, 여러분. 요. 자, 살려주겠습니다, 이제.
예.
살려줍니다.
이제 나가래.
나갈래. 나갈래.
이제 나갑시다. 제하, 재밌었어요? 어땠어요? 또 올 거예요? 구독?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.
자, 할머니하고 사진 한 번만 찍자. 이러면. 자, 이렇게 가다 가다. 자, 자, 하나, 아, 하나.
빠이빠이. 빠이빠이.
까지 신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